그래서 이제 28쪽에 보면은 알파 요인을 만들어내는 알파 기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점, 선, 공간과 같은 정신의 시각 이미지가 부재하게 된다. 알파 기능이 없으면 추상화 작업을 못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응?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겉모습 그대로, 감각적인 그 경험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 있는 감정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의미 창출이 되지 않습니다. 29쪽 보시면은 이제 환자 B의 경우를 보죠. 환자 B는 좌절을 견딜 수 있는 환자라고 그랬죠. 좌절을 견딜 수 있는 환자는 사고할 수 있는 환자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환자 B가 멜라니 클라인의 투사적 동일시를 사용하는 상황에 환자 A가 놓인다고 가정합시다. 현실은 한계를 갖고 있고 투사적 동일시는 대상을 인식해야 가능한 기제입니다. 따라서 환자 A는 투사를 할 수 없습니다. 좌절을 참지 못한 사람은 자기 안에 있는 베타 요소를 방출만 합니다. 그리고 대상과의 정서적인 교류를 하지 못하죠. 정서적인 교류를 하지 못하면 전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사적 동일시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신분석을 받는 과정에서 온갖 감정을 분석가에게 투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연스러워요. 그것은 분석가를 통해서 안 해본 경험을 하는 거예요. 엄청난 경험이죠. 연애 감정도 느껴보고, 응? 아버지에 대한 감정도 느껴보고, 엄마에 대한 감정도 느껴보고, 그죠? 이런 모든 감정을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감정들을 경험함으로써 감정의 폭이 커지는 거죠. 감정의 폭이 커지면서 단단해지고 성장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분석 상황에서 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통합을 시키느냐 하는 게 이제 과제겠죠. 그래서 환자 A 같은 경우는 방출하기 때문에 투사적 동일시도 일어나지 않아. 그리고 환자 B는 좌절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투사도 하고 전이 역전이를 함께 느끼면서 그 정서적인 것을, 그 혼란의 과정을 겪어낸다는 거죠. 그렇다면 투사도 못하고 투사적 동일시도 못하는 환자 A를 어떻게 치료할 거냐? Bion은 여기에 관심을 기울였잖아요. 뭐라 그랬죠? 베타 스크린이 있다. 놀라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Bion이. 이렇게 투사도 못하고 감정도 못하는데 결국은 그 베타 스크린을 통해서 그 상담자의 역전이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어찌 보면은 투사와 투사적 동일시는 어떤 그 대상과 직접적인 그 감정의 교류라면 베타 요소는 공중파로 <laughs> 이렇게 날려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뿅! 날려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신기하죠? <laughs> 그러니까 베타 요소는 가만히 보니까 저기로 쏘아 올려가지고 위성을 통해가지고 내려온 것 같아. <laughs> 그 위성이 O라면 그 O의 위성이 바로 쏘지도 못해. 그것도 삥 올려가지고 허공으로 내보내는데 그게 그냥 그 무한대 허공에다가 내보내는 게 아니고 그것을 그냥 인공위성 딱 쏘면은 그거를 이제 상담자가 인공위성을 딱 맞춰가지고 그 내담자의 그 베타 스크린을 경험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죽어버린 감정을 그 상담자가 살려내는 과정이 이제 베타 요소 스크린으로 Bion을 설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Bion의 그 정성, 그리고 그 Bion의 그 지극한 정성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정말, 정말 감정 없고 몸이 건조한 이 정신분열 환자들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들한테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얼마나 많은 애정을 기울였으면 이런 개념이 생각나지 않겠어요? 이것은 하나의 정신분열자하고의 짝짓기를 한 거죠, Bion이. 정신분열자하고 짝짓기를 해가지고 베타 스크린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어요. 아, 놀랍다. 아, 이런 천재적인 발상이 이거 어디서 나오냐? 짝짓기가 중요한 개념이에요, Bion에서. 그 짝짓기라고 하는 것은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에 짝짓기가 잘 돼야 거기서 아들도 나오고 딸도 나올 거 아닙니까? 놀라운 거라는 거죠. 응? 공부를 많이 안 하니까 이런 생각이 나는 거죠. 공부를 많이 하면 <laughs> 이런 생각이 안 납니다. 분석가가 정신건강을 자극하는 상황에서 환자에게는 폭발적 투사, 폭발적 투사. 이게 이제 그 전이라든가 투사적 동일시하고는 다른 거잖아. 아까 말하는 공중으로 방출해버리는 이제 이런 유사한 겁니다. 폭발적 투사라고 하는 게 정말 허공에 쏴버리는 거잖아요, 정말. 응? 그러나 겉으로 볼 때는 정말 감정이 없고 무심하고 그냥 마치 그 똥덩어리 던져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이제 그 좌절을 참아낼 수 없는 환자 A가 경험하는 폭발적인 투사는 정서, 이게 이제 상당히 폭력적이다. 이것이 이제 그 정신분열 환자에게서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충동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것이 이제 그 뭐냐면 자폐증 환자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요. 자폐증 환자가 그 유사한 게 정신분열 환자하고 그 증세가 유사하게 나타나는 게 느닷없이 지나가면 그냥 훅 떨어버린다든가 바로 툭 차버린다, 넘어져 버린다 이런 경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전혀 감정도 하나도 없이 거기에 대한 죄책감도 없고 뭐 의도도 없이 툭 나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신증적 공포나 정신증적 공황으로 불리는 무시무시한 공포를 가져오기 때문에 환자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순간적으로 완전히 침묵하는 것으로 이러한 공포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침묵하면서도 표현하기도 하고 이제 충동적인 행동을 통해서도 나타나죠. 그 이후의 상태가 수술 쇼크와 이제 비슷하게 나타나죠. 굉장히 급작스럽게 폭발적으로 쇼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수술 후에. 그거는 상태하고 비슷하다. 31쪽에 보면은 두 번째 문단에 보시면은 분석이라고 하는 게 뭐냐? 시간상의 한순간이 팽창된 거다. 아, 굉장히 아주 새로운 표현이잖아요. 정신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한순간이 팽창된 거죠. 그러니까 분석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Jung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이 상담이라고 하는 것은 분석가든 피분석가든 상담자와 내담자는 셀프 안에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 그 자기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상담하는 도중에 자기가 발현된다고 얘기해요. 이제 지금 여기 이제 그 설리반도 그런 얘기를 하지만은 그 자기가 그것이 이제 비온으로 말하면 O가 발현이 된 거고 그 분석가와 피분석가가 O 안에서 상담을 하면서 한순간에 팽창이 일어난다는 거죠. 분석가는 O의 대행자잖아요. 어찌 보면은 셀프의 대행자잖아요. 그러면 그 셀프와 동일시된 순간 자아팽창이 일어난다는 거죠. 응? 자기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박종수 교수가 하니까 다 지도할 것 같아요. 아, 그거 좋죠. 그런 환상과 욕망이 없으면 되겠습니까? 근데 나랑 똑같이 되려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은 나보다 몇백 배 나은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것과 어떤 면에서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다르다는 거죠. 근데 다름을 잘해야 되는데 같은 걸 잘하려고 할 때 팽창으로 나타나죠. 환상인 거예요. 환상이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은 좌절이 온다는 겁니다. 아, 옆에서 보니까 주역을 잘해. 기가 막히게 풀어. 아, 꿈 분석도 기가 막히게 풀어. 따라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식으로 해. 되든 말든 꿈 분석이 뭐 정답이 있어. 그냥 허튼 소리 해가면서 거짓말 하다 보면 뻥치고 막 그런지 알고, 중요한 거는 거짓말 하더라도 진실하면 되는 거예요. 그 거짓말 속에 자신의 이익이라든가 사욕과 탐욕이 들어가 있으면 나쁜 거지만, 나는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의 설교가 이제 신학을 공부하고 뭐 하다 보면은, 아, 저건 좀 신학적으로 안 맞네? 아, 저건 좀 이상하다 하는 얘기 들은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막 감동해가지고, 아, 아멘, 아멘 하면서 그래. 진실하면 되는 거예요. 그건 뭐, 그게 좀 틀리고 뭐, 앞뒤가 안 맞는 게 그게 중요합니까? 어찌 보면은 전달하는 사람이 진실하게 전달하고, <laughs> 받는 사람이 진실하게 받으면, 그때 오는 작용을 하거든요, 사실은. 이론에 의해서, 책에 의해서 논리적으로 질서 정연하다고 해서 진리가 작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마음이 진실하고 그 진실한 마음을 받는 순간에 스파크는 발생하는 거지, 무슨 뭐 똑똑하고 이론 잘하고 성경 잘 안다고 해서 설교 잘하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사욕이 있는 건지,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봐야 되겠는데, 그 분석의 순간은 상당히 긴장되고 충격적인 정서적인 폭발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오가 일어나는 변형으로, 그때 바로 오가 일어나는 변형이 간주됩니다. 자, 우리가 꿈 분석을 해봤어요. 꿈 분석을 하고 나서 주역을 봤습니다. 보니까는 꿈 분석에서 긴가민가 혹은 확실히 이미지 메이킹이 안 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주역이 이미지 메이킹을 딱 해줬어요. 그죠? 그 이미지 메이킹을 한 순간, 아! 들어왔단 말이에요. 오늘 내가 아침에 주역을 보면서 그 산지 밖에 그 초효를 보면서 어린아이가 지가 누워서 잠잘 침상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지럽히니까 좋지 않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자제하고 기다리고 좀 마음을 가다듬어라. 이런 형이 나왔는데 그려지잖아요, 그림이. 딱 그려지면서 아, 내가 참 그 어린아이다움이 있었구나. 그 길길이 날뛰는 거 있잖아요. 왜 길길이 날뛰고 또 그것도 옆에서 안 들어주면 꼬라지 내고, 아이 참 성질 더럽죠. 근데 그런 내 모습이 샥 그려지면서 숙연해지더라고. 아, 이거 창피하기도 하고, 아 그래, 아 이게 내 모습이지. 어찌 보면은 바로 그런 그 정서적인 폭발, 오하고의 만남으로서 변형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폭발적 사건으로서의 오는 행동화와 베타 요소를 매개로 이제 TPB로 변형이 되는 거죠. 환자 변형의 마무리 지점이죠. TP 하면은 환자의 변형이고 T 베타 하면은 변형의 마지막 지점 아닙니까? 그러니까 TP 베타 하면은 환자 변형의 마무리 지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 지금 몰라도 계속 나오니까 <laughs> 잊어버리세요, 자꾸. 이런 것이 너무 골치 아프면 안 돼요. 응? 자꾸 잊어버리고 또 보고 또 보고. 32쪽에 밑에서 셋째 줄 보면은 정신분석가가 다뤄야 하는 전 언어적 자료는 분석가 자신 역시 경험하는 소통의 어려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언어로 표현하지 않는 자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것을 안 하려고 그러죠. 내담자가 말하는 것으로 하면 편하지 않습니까? 근데 말하지 않는 것으로 진실을 알려고 하면 불편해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말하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을 통해서, 상담자를 통해서 한다고 그랬잖아요. 응? 내담자가 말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상담자 자신의 통찰력과 직관으로 느껴지는 거거든요. 응? 그래서 이제 Bion은 그 직관을 굉장히 강조하죠.
정신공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점이나 선이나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죠. 어찌 보면은 도표라고 하는 게 모델을 제시하고 기호화한다는 게 그렇게 모든 걸 다 담아낼 수는 없지만 상당 부분 담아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는. 그리고 상징화하고 추상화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능력이 있어야 분석을 지속할 수 있고 표현의 어려움을 겪는 두 사람이 표현 곤란이라는 연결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꿈을 분석할 때 그림을 그려오게 하는 거, 가끔 그려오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이미지 메이킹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림을 그려오면 꿈에서 표현하지 못한 부분이 꼭 나와요. 꿈에서 표현하지 않은 부분들이 보인다는 거죠. 분석가와 환자가 서로에게 도움이 안 될 때, 이를 통해 분석가와 환자가 자기 스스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Bion이. 상담을 하면서 안 풀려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정서적인 교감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자꾸, 자, 이제 우리가 보통 상담에서 배울 때는 그 경청하고 명료화하기 있죠. 그 명료화하면 안 돼. 왜 명료화 해버리면은 푸시 거짓말을 하게 돼. 왜냐면 명료화는 끝날 때쯤이나 해. 그래도 다음에 또 올지 모르니까 하지 말고. 끝날 때쯤 명료화 해놓으면 그 이미지를 갖고 있으면 다음에 올 때 거기 이미지에서 출발할 거 아니에요. 그 거짓된 이미지에서. 저 사람 맨날 상담받을 때 이랬지. 그래버리면 안 되죠. 전혀 새롭게 출발해야죠. 그러니까 우리 정신분석에서는 정결이 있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정결이 없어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다음에 꼭 오셔야 됩니다. 이래야 돼요. 그 안 온 거는 거기 이제 일이죠. 그래야 그 사람이 좋아합니다. 여전히 나는 쓸모가 있고, 그리고 여전히 나는 저 사람이 나를 돈으로 보는구나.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할 테고. 그리고 여전히 나는 참 유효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내가 너를 찾다. 이런 자신감이 생겨요. 상담자가 보내주면 절대 안 돼. 내담자로 하여금 승리감에 더 취하게 만들어야 돼. 참 제가 정말 꼭 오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와야 된다는 게 당신이 부족하니까 와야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느낌을 그렇게 받으면 안 돼요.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